독소 싹 빼주는 천연항암제. 몸속 독소 뱃살 걱정 끝. 양배추 함께 드시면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 식품인데다 섬유질도 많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인기 있는 식품인데요. 다이어트 할 때만 먹기에는 너무 아까울 정도로 양배추는 정말 우리 몸에 이로운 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도움이 되는 음식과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먹거리로 인생의 활력을 더 해드리는 건강트리 시작합니다. 양배추의 효능으로는 항암 효과. 2012년 한국식품영양학회에 게재된 논문을 보면 양배추 추출물이 위암세포, 간암세포, 전립선암세포 증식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을 때 양배추 추출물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암세포 증식 억제 효능이 증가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항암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등의 페놀화합물은 항암 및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염증을 제거하는데 양배추에 풍부한 이소티오시아네이트 화합물인 설포라판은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이 때문에 식용으로 양배추를 먹을 뿐 아니라 양배추 추출물 크림을 바르거나 양배추랩을 만들어 염증 부위에 양배추 찜질을 하기도 합니다. 양배추 잎에 함유된 글루타민이 강한 항염증제이기 때문에 염증, 알레르기, 관절통, 발열, 다양한 피부질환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양배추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소판 축적을 방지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2016년 제약생물학 논문에 따르면 폴리페놀이 풍부한 적양배추 추출물이 고콜레스테롤 혈증 및 고중성지 방혈증을 개선하는 데 유익한 효과를 보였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양배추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뼈 건강을 개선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양질의 칼슘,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필수 미네랄은 뼈가 약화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뼈와 칼슘이 결합할 수 있도록 돕는 비타민 K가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위와 장 건강, 소화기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양배추는 일부 전문가들이 인간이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섬유질 공급원이라고 간주할 만큼 섬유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높은 수분 함량은 소화작용과 배변 활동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항궤양 특성이 있는 글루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위궤양을 개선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위염, 위궤양 등의 위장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자주 속이 쓰리신 분들이 있다면 양배추를 꼭 식단에 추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타민유와 비타민 K 성분이 위궤양과 대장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화효소의 일종인 펩신과 트립신 등 소화에 도움되는 성분들이 풍부해 소화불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양배추 속에 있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성분이 우리 몸속에 있는 설포라반이라 불리는 혈전의 생성을 막아주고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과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 큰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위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식품으로는 케일이 대표적입니다. 케일의 효능으로는 항암 효과. 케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산화와 항염 작용을 합니다. 또한 암세포의 DNA 합성을 억제하고 발암 과정을 막아줍니다. 혈액 정화 효과. 베타카로틴과 엽록소가 풍부해 혈액을 맑게 합니다. 뼈 건강에 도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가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효과. 식이섬유소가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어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두뇌 건강에 도움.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당뇨병 예방에 도움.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당뇨병 위험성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산대 식품영양학과 팀에서 양배추즙으로 제산 작용과 위암 억제 효과를 실험한 결과 양배추 단독에서는 42%의 억제율이, 양배추와 케일을 각각 7대 3으로 섞어 만든 생채즙은 65%의 억제율이 나타났습니다. 양배추를 비타민 U가 풍부한 다른 채소와 섞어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케일은 한식 양념과 어우러지기 좋고 나물로 무쳐 먹거나 쌈밥으로도 활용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 지중해식 식단을 만들 때 빠질 수 없는 핵심 재료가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 특유의 향미를 그대로 간직한 올리브유는 음식에 풍미를 더해주는 식재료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 이점도 자랑합니다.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를 할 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피부나 머리카락 등에 발라주면 건조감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관절염 개선.
올리브유는 항염증 작용이 뛰어난 식재료로 손꼽힌다. 그 중에서도 올리브를 저온에서 압착해 처음 얻은 기름을 말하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천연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다. 올레오칸탈 성분은 통증과 염증을 유발하는 COX 효소를 억제하는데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와 유사한 역할을 해 천연 진통제이자 항염증제로 불리기도 한다. 또 올레오칸탈 성분은 연골이 파괴되는 것을 막는 단백질 루브리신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줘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을 줄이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미국 식품의 약국 FDA에 따르면 올리브유 23g 1.5테이블스푼을 매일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볼 수. 올리브유에는 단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불포화지방은 상온에서 액체 상태인 기름을 말하는데 체내 흡수력이 낮아 혈중 총 콜레스테롤과 저밀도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한다. 아울러 올리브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은 활성산소에 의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해 이는 혈소판 응결을 막고 혈관을 확장해주며 염증을 방지하는 효과가 따라서 혈액 속 지질 수치가 높은 이상지질 혈증 환자가 먹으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노년기 건강에 도움. 올레산오에리아이시 에서드는 노년기에 찾아오는 인지 기능 장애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연구진은 올레산이 뇌의 인지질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것을 확인했다. 특히 올레산은 뇌신경계를 구성하는 뉴런 세포를 감싸는 지방층 미엘린 마이엘린을 구성하는데 우울증이나 알츠하이머 등을 앓을 때 미엘린과 뉴런이 손상돼 있는 경우가 많다. 이때 약간의 올리브유를 섭취해주면 올레산이 노화로 인한 미엘린 손상을 막아 인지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결과입니다. 심장질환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고혈압 수치 감소, 관절염 개선, 당뇨병 관리, 골다공증 예방, 알츠하이머 예방 등 노년 건강 관리에 올리브유는 필수입니다. 사과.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고 할 만큼 건강에 유익하기로 소문난 사과. 알려진 것과는 다르게 사과는 저녁에 먹어도 심신을 상쾌하게 하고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 흡수를 돕고 배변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의 효능 1호는 심장질환, 뇌졸중 예방. 미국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대학교 연구진에 의하면 사과와 사과 주스를 매일 섭취하면 피토 영양 성분들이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산화를 방지함으로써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한다. 또한 뇌졸중에 걸릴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 예방. 정제된 사과 섬유에는 수용성 식물 섬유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수용성 식물 섬유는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하며 동시에 점성을 띈다. 음식은 이 점성에 의하여 위 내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거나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도 지연되어 혈당치의 상승이 지연 또는 억제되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호흡기 질환 예방. 영국의 킹스 대학과 사우스햄튼 대학교의 연구자들은 일주일에 적어도 2개 정도 사과를 먹은 사람은 먹지 않은 사람보다 천식 발생의 위험을 약 2223% 낮출 수 있다고 보고했으며, 영국 노팅엄 대학교의 연구진은 사과를 많이 먹으면 적게 먹는 사람보다 폐 기능이 강화되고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의 위험성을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혈압 강하. 혈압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진 소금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장에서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과 결합하여 대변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된다. 사과에는 다른 과실에 비해 비교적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동맥경화 예방. 당뇨병 환자에게 사과 섬유 515지 사과 26개 상당을 식사와 함께 6개월간 준 결과 혈청 내의 총콜레스테롤, LDL-콜레스테롤 동맥경화 촉진, 동맥경화 지수는 낮아지고 HDL-콜레스테롤 동맥경화 예방이 증가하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암 예방. 사과의 파이토케미컬은 인체 세포에 충격을 가하는 산화작용을 억제 또는 예방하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일부 특정한 파이토케미컬의 경우 인체의 면역체계를 자극하고 혈관의 봉쇄를 가져올 수 있는 응고물질을 줄여주며 종양의 확산을 억제하는 효과가, 다른 파이토케미컬은 암을 유발하는 물질의 활동을 억제하고 인체 세포를 발암물질로부터 보호해주는 효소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대장암, 전립선암, 간암, 결장암, 폐암 등. 구강 건강. 사과를 깎지 않고 먹으면 껍질이 딱딱함으로 씹는 횟수가 늘어나 안면 근육 운동이 많아지고 그에 따라 뇌 속의 피의 흐름이 증가하며 잘 씹어야 하므로 타액 분비도 증가한다. 그래서 구미에서는 사과를 자연의 칫솔이라고 부릅니다. 장운동 개선. 사과에는 불용성 섬유소와 수용성 섬유소인 펙틴이 풍부해 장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주고 물을 흡수해서 묽은 변을 단단하게 만들고 변이 잘 통과하게 해 변비와 설사 해소에 좋다. 펙틴은 사과 껍질 가까이에 있어 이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사과 껍질도 먹어야 합니다. 노화 방지, 항산화 효과. 사과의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폴리페놀계의 항산화력을 가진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억제한다. 또한 사과의 케르세틴은 혈장 속 과산화지질의 증가를 억제하고 세포의 노화와 조직 손상을 방지합니다.
다이어트 효과. 브라질 리오데 자네이로 주립대학 스테이트 연구팀은 과체중을 가진 여성을 대상으로 매일 사과 300g씩 먹는 경우와 과일 대신 같은 양의 다른 음식을 먹는 경우를 비교한 결과 사과를 먹은 여성의 체중 감소가 더 많았다. 사과는 고섬유질로 식후 포만감을 증대시키며 체내에 쌓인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고추냉이. 고추냉이는 매운맛 성분이 있어 소화를 돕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식욕을 높입니다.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혈관 염증을 줄이는 항염 작용을 합니다. 대장암, 위암 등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노인들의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추냉이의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대장암, 위암 등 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비타민 B1의 합성, 비타민C의 산화 방지, 체내 이상 발효 억제, 구충 항균 항진균 곰팡이 제거 혈전 용해 등 다양한 약성을 나타냅니다. 또한 고추냉이는 의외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고추냉이의 매운맛을 내는 알릴, 이소티오시아네이트 등의 성분이 자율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인데요. 만약 고추냉이를 먹은 후 두드러기 가려움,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났다면 알레르기를 의심해야 하는데 고추냉이 자체의 매운맛에 익숙하지 않으면 눈물이 나거나 혀가 아린 듯한 느낌을 알레르기 증상으로 오인하기도 쉬운 만큼 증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1. 데치거나 익혀서 먹기. 양배추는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고이트로겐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억제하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양배추를 데치거나 익혀 먹으면 고이트로겐을 줄일 수 있고 소화가 더 잘 됩니다. 2. 케일 시금치와 조합해서 먹기. 양배추의 비타민C는 플라보노이드와 상호작용하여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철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13종류 이상의 플라보노이드 화합물과 풍부한 철분을 함유하고 있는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3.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 비타민C는 약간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흡수가 더욱 원활해집니다. 또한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서로를 강화하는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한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C의 안정성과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4. 고추냉이와 함께 섭취. 고추냉이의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대장암, 위암 등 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졌다. 비타민 B1의 합성, 비타민C의 산화 방지, 체내 이상 발효 억제, 구충 항균 항진균 곰팡이 제거 혈전 용해 등 다양한 약성을 나타내며 양배추의 효능을 높여줍니다. 양배추를 활용한 추천 음식. 양배추 볶음. 양배추, 계란, 올리브유를 준비해주세요. 계란을 풀어서 스크램블을 만든 다음 양배추를 썰어 팬에 볶아주세요. 먼저 만든 스크램블에 간이 필요하신 분은 기호에 맞게 간을 한 다음 뿌려 마무리합니다. 양배추 수프. 양배추, 양파, 토마토 준비합니다. 모든 채소는 사각형으로 작게 잘라주면 좋습니다. 큰 냄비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파를 먼저 볶아줍니다. 양파가 익으면 남은 채소를 모두 넣고 물이나 채소 육수를 가득 차게 부어줍니다. 수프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이고 30분 동안 더 끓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양배추 수프는 기호에 맞게 약간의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셔서 드세요. 양배추 그린주스. 양배추, 사과, 케일, 시금치, 고추냉이. 양배추와 사과, 시금치를 물 반 컵과 함께 갈아주세요. 기호에 맞게 꿀이나 요구르트 함께 드셔도 됩니다. 양배추의 효능을 배로 올려주는 고추냉이 기호에 맞게 추가해주세요. 양배추 섭취 시 주의할 점은 비타민 U는 열에 약하고 글루코시놀레이트는 가열하면 날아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살짝 찌거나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염이나 식도염이 너무 심한 경우 생양배추를 먹으면 거친 섬유질과 매운맛 성분 때문에 상처를 더 자극할 수 있으며 한 양배추를 갈아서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면 장이 약한 사람은 복통과 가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위식도 염증 치유 작용이 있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양배추 신선하게 보관법. 먹고 남은 양배추를 냉장고에 그냥 보관하면 금세 물러지고 썩게 됩니다. 양배추는 가운데 부분부터 수분이 빠르게 빠져나가기 때문인데요. 수분이 빠져나간 양배추는 전체적으로 금방 시들해지고 곰팡이가 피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양배추를 이렇게 보관한다면 훨씬 신선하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양배추를 4등분 한 뒤 심지 부분을 칼로 도려냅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심지 부분에 물에 적신 키친타월을 덮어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심지 부분에 수분이 보충되면서 양배추 전체적으로 수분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랩을 감아 공기 접촉을 차단하여 냉장 보관해주면 좋습니다.
이 방법으로 양배추를 보관하면 금세 시들던 양배추를 34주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맛있고 몸에 좋은 양배추를 건강하게 보관하시고 더 오랫동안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양배추의 효능과 부작용을 설명해 드리고 함께 먹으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올리브유, 사과, 케일, 시금치, 고추냉이의 정보에 대해서도 공유해드렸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함께 공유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보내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